전주 부사가 된 나는 장인어른을 모시고 취월루에 들어섰습니다. 3년 전 내가 짓밟아 망가뜨린 여인, 그녀를 첩으로 만들기 위해 거짓 소문을 퍼뜨렸고 그녀의 명예를, 가족을, 미래를 모두 빼앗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홍매, 오랜만이오. 오늘은 내 사위도 함께 있으니 더욱 즐거운 밤이 될 것 같소.
상석에 장인어른 바로 옆자리에 내가 버린 그 여인이 앉아 있었습니다.
전주 부사 대감을 뵙겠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윤설아가 아니었습니다. 장인어른의 총애를 받는 취월루의 주인, 내가 소유하려 했던 여인은 이제 내가 절대 건드릴 수 없는 자리에 앉아 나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정판서 대감께서는 참으로 대범하신 분입니다. 저를 소유하려 들지 않으시고 제 자유를 존중해 주시니 말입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가 그녀를 지옥으로 보냈다고 생각했지만 진짜 지옥에 떨어진 건 나였다는 것을.
소유하려 했던 남자가 소유할 수 없는 여인 앞에 무릎 꿇는 순간, 조선판 잔혹한 복수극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조선 중기 전주의 명문가 윤씨 집안. 설아는 16에 시를 짓고 18배 거문고를 타며 20살에는 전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처녀로 소문났습니다. 하지만 집안은 학문으로만 이름났을 뿐 가난했습니다. 그런 설아 앞에 이진우가 나타났습니다. 전주 부사의 조카이자 소가 급제자. 잘생긴 외모에 달변까지 갖춘 그는 설아를 보는 순간 그녀를 소유하고 싶어졌습니다.
설아 양, 달빛이 아름답습니다.
어느 봄밤 진우는 뒷담을 넘어 설아의 방문 앞에 섰습니다.
도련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내 마음이 진실하다면 하늘도 용서하실 것입니다.
그날 이후 진우는 매일 밤 담을 넘어왔습니다. 한시를 읊고 한양 이야기를 들려주고 손을 잡고 달을 바라보았습니다.
설아, 내 정실 부인은 오직 그대뿐이요. 대과에 급제하여 떳떳하게 혼례를 올리겠소.
설아는 믿었습니다. 가난한 집안의 딸이 이토록 훌륭한 남자와 인연을 맺다니. 하지만 설아가 몰랐던 진실이 있었습니다. 진우는 이미 한양 정판서 댁 딸과 혼담을 마친 상태였습니다. 정판서는 조정실세. 그와의 혼인은 권력으로 가는 지름길이었습니다.
정실은 권력으로, 설아는 나만의 은밀한 보물로.
설아를 첩으로 들이대 그녀가 절대 다른 곳으로 가지 못하도록 길들이는 것. 그것이 진우의 계획이었습니다.
설아, 이것을 받으시오.
진우는 봉황이 새겨진 옥비녀를 건넸습니다.
내 마음의 증표요. 이 비녀를 보며 나를 기다려주시오.
설아는 감격에 겨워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만 한 가지 부탁이 있소. 내가 한양에 가 있는 동안 절대 밖으로 나오지 마시오.
도련님.
약속해 주시겠소? 오직 나만을 기다리며 집 안에서만 머물겠다고.
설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보호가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그녀를 고립시키는 첫 번째 덫이었습니다. 며칠 후 진우는 한양으로 떠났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도련님.
진우는 미소 지었지만 그의 눈빛 깊은 곳에는 차가운 계산만이 어려 있었습니다. 진우가 한양으로 떠난 지 보름 후 한양의 주막에서 진우는 하인 석칠에게 명령했습니다.
내일 당장 전주로 가서 소문을 퍼뜨려 설아가 외간 남자와 정을 통해 아이를 가졌다고 온 전주가 알게끔 말이야.
진우는 술잔을 단숨에 비웠습니다.
규수 하나 인생 망가지는 게 내 앞길보다 중요하겠나. 정판서의 사위가 되면 나는 삼사에 들어간다.
사흘 후 전주 장터.
들었어? 윤씨 집 규수 설아 말이야.
아이를 가졌다면서 그것도 외간 남자애를.
소문은 들불처럼 번졌습니다. 장터를 넘어 주막으로, 주막을 넘어 양반가로, 그리고 윤씨 집안까지.
설아, 당장 나와.
윤상의 손이 설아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내가 외간 남자와 정을 통해 아이까지 가졌다는 소문이 온 전주에 퍼졌다.
오라버니, 저는 정말.
닥치거라.
윤진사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내일부터 곳간에 갇혀 있거라. 스스로 결백을 증명하거나 아니면 스스로 목숨을 끊거라.
설아는 곳간에 갇혔습니다. 좁고 어두운 그곳에서 이웃들의 수군거림이 들려왔습니다.
겉으로는 얌전한 척하더니
도대체 누가, 왜?
그러던 어느 날 밤.
저는 석칠이라 합니다. 이 도련님의 하인입니다.
설아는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달빛 아래 석칠의 얼굴에는 깊은 죄책감이 어려 있었습니다.
용서하십시오, 낭자.
평소 설아의 자애로움에 은혜를 입었던 석칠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 소문은 이 도련님께서 저에게 시킨 일입니다. 도련님은 이미 정판서 댁 규수와 혼례를 올리기로 하셨습니다. 하지만 낭자를 포기하고 싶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낭자의 명예를 짓밟아 어디로도 갈 수 없게 만든 후 첩으로 들이려 하셨습니다.
설아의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규수 하나 인생 망가지는 게 내 앞길보다 중요하겠나? 도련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설아의 눈에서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저를 사랑한 게 아니었군요. 소유하고 싶었던 거였어요.
석칠이 물러나자 설아는 곳간 안으로 돌아왔습니다.
몸은 빼앗길 수 있어도 선택은 빼앗기지 않겠어.
그녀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슬픔과 절망 대신 차가운 결의가 서렸습니다. 사흘 후 설아는 곳간 문을 스스로 박차고 나왔습니다.
저는 이 집을 떠나겠습니다.
어디로 간다는 거냐?
설아는 차갑게 웃었습니다.
가장 천한 곳으로요. 그곳에서 저를 이 지경으로 만든 사람을 기다리겠습니다.
그날 밤 설아는 전주 취월루를 찾아갔습니다.
기생이 되고 싶습니다.
기방 주인 정월이 물었습니다.
이유가 뭐요?
자유를 원합니다.
자유?
저를 망가뜨린 사람은 저를 소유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기생은 누구의 소유도 되지 않습니다. 천한 신분이지만 적어도 제 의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게 저에게는 자유입니다.
정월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재미있군. 좋아, 받아들이지. 내 이름은 이제 홍매야.
그렇게 윤설아는 죽었고 기생 홍매가 태어났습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홍매는 전주에서 가장 유명한 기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절대 규칙이 있었습니다.
몸을 팔지 않는다.
이것은 진우가 원했던 것을 절대 주지 않겠다는 선언이었고 동시에 진우의 손이 닿지 않는 위치로 올라가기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홍매는 손도 댈 수 없는 꽃이야.
그래서 더 탐이 나지.
그런 홍매의 소문이 한양까지 퍼졌습니다. 한양에서는 진우는 정판서의 딸과 혼례를 올리고 승승장구했습니다. 정판서의 막강한 배경 덕에 보통 10년 걸릴 관직을 3년 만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설아를 잊지 못했습니다. 설아는 어떻게 되었을까? 진우는 전주에 밀사를 보냈지만 윤씨 집안에서 쫓겨난 후 행방이 묘연하다는 말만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전주 상인이 한양 주막에서 말했습니다.
요즘 전주 취월루에 신기생이 들어왔는데 홍매라고 하는데 몸을 절대 팔지 않는다오.
진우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재주가 뛰어나다니 어떤 재주를 가졌소?
거문고를 기막히게 탄다오. 그리고 시를 짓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라더군.
진우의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거문고와 시, 설아의 재주였습니다.
그 기생 어떻게 생겼소?
화장을 짙게 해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눈매가 참 특이하더라고. 차갑고 깊은데 묘하게 사람을 끌어당기는.
진우는 술잔을 움켜쥐었습니다.
심지어 정판서 대감께서도 전주에 갈 때마다 그 기생을 찾으신다 하오.
진우는 술잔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뭐라고? 장인어른께서?
그렇소. 정판서 대감께서 홍매의 재주에 반하셔서 매번 그 기생만 부르신다 하더군.
진우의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설마 홍매가 설화일 리는 없어.
하지만 모든 것이 설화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확인해봐야 해.
그러나 진우는 쉽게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조정의 일이 많았고 만약 홍매가 정말 설화라면 장인어른이 그녀를 총애한다는 것이 더욱 문제였습니다. 그 사이 홍매는 정판서의 총애를 받으며 전주에서 특별한 위치에 올랐습니다.
홍매, 그대처럼 자유로운 혼을 가진 이는 처음이오.
대감, 과찬이십니다.
아니요. 내 평생 수많은 여인을 보았으나 그대처럼 당당한 이는 본 적이 없소. 이 취월루의 큰 전주가 되어 그대를 행수 기생으로 세우고 싶소.
홍매는 깜짝 놀랐습니다.
주인 정월에게 이미 말했소. 내가 이 기방의 가장 큰 손님이자 후원자가 되겠네. 그대가 이곳의 실질적인 주인이 되는 거요.
그렇게 홍매는 취월루의 행수이자 실질적 주인이 되었습니다. 정판서의 막강한 후원 아래 그녀는 전주에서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위치에 올랐습니다. 3년이 흘렀습니다. 진우는 이제 전주 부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정판서가 전주로 내려왔습니다.
장인어른, 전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랜만에 전주에 오니 반갑구먼. 그런데 자네 취월루는 알고 있나?
진우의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취월루요?
내가 전주에 올 때마다 찾는 곳이지. 오늘 밤 그곳에서 연회를 열어주게. 홍매라는 기생이 있는데 참으로 재주가 뛰어나네.
진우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하지만 장인어른의 명을 거역할 수는 없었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취월루의 가장 좋은 방. 진우는 긴장한 표정으로 문을 바라보았습니다. 문이 열리고 홍매가 들어왔습니다. 진우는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3년 만에 보는 설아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순진한 규수는 온데간데없고 당당하고 우아한 여인이 서 있었습니다.
홍매, 오랜만이오. 오늘은 내 사위도 함께 있으니 더욱 즐거운 밤이 될 것 같소.
홍매는 진우를 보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차가웠지만 표정은 평온했습니다.
전주 부사 대감을 뵙겠습니다.
진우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장인어른 앞에서 홍매를 아는 척할 수도 함부로 대할 수도 없었습니다. 홍매는 상석, 정판서의 바로 옆자리에 앉아 거문고를 집어들었습니다. 거문고 소리가 방 안을 채웠습니다. 진우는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자신이 짓밟았던 여인이 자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장인어른의 옆에 당당히 앉아 있었습니다. 연주가 끝나자 정판서가 감탄했습니다.
역시 홍매의 솜씨는 일품이오. 사위, 어떤가?
그렇습니다.
허허, 내가 이 홍매에게 취월루를 맡겼네. 홍매는 다른 기생들과 다르네. 이 사람은 누구의 소유도 되지 않으려 하지. 그 당당함이 참으로 아름다워.
진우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홍매, 내 사위가 전주 부사가 되었으니 앞으로 더욱 자주 보게 될 것 같구먼.
그러시겠습니다, 대감.
홍매는 진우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승리도 복수심도 없었습니다. 그저 평온함만이 있었습니다. 진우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원했던 설아는 영원히 사라졌다는 것을. 그리고 이제 남은 홍매는 자신이 절대 가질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연회가 끝나고 정판서가 먼저 자리를 떴습니다. 방에는 진우와 홍매만 남았습니다.
설화.
부사 대감, 착각하셨습니다. 제 이름은 홍매입니다. 윤설아라는 이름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진우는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홍매. 나는 내가 필요해. 한양으로 가자. 내 첩이 되어다오.
홍매는 거문고를 내려놓고 진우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대감은 저를 소유하려 했고 저는 자유를 선택했습니다.
홍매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슬픔이 담겨 있었습니다.
명예를 잃고 집안에서 쫓겨나고 죽음의 문턱까지 갔습니다. 그때 저는 선택했습니다. 죽는 대신 자유를 택하기로.
홍매가 일어났습니다.
기생은 천한 신분이지만 적어도 제 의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누구의 소유물도 되지 않습니다.
홍매는 머리에 꽂고 있던 옥비녀를 뽑았습니다. 봉황이 새겨진 그 비녀였습니다.
부사 대감께서 3년 전에 주신 이 비녀, 기억하십니까?
진우는 얼어붙었습니다.
대감은 저에게 정실 부인으로 맞이하겠다 약속하셨죠. 하지만 그건 거짓말이었습니다. 대감은 이미 혼담을 마친 상태였고 저는 그저 첩으로 두려던 소유물이었을 뿐입니다.
나는 그저 너를 잃고 싶지 않았어.
그럼 저는 어떻습니까? 저는 모든 걸 잃었습니다. 명예도, 가족도, 미래도.
홍매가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한양 주막에서 하신 말씀 기억하십니까? 규수 하나, 인생 망가지는 게 내 앞길보다 중요하겠나라고 하셨죠.
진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네, 모든 걸 알고 있습니다.
홍매는 창문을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이제 자유롭습니다. 대감의 계획대로 어디로도 갈 수 없는 첩이 된 게 아니라 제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홍매는 비녀를 탁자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대감께서 가장 두려워하시는 분의 총애를 받고 있습니다. 정판서 대감께서는 저를 소유하려 하지 않으십니다. 제 재주를 존중하시고 제 자유를 인정해 주십니다.
홍매는 진우를 마지막으로 바라보았습니다.
부사 대감, 이제 돌아가십시오. 대감이 원하셨던 그 윤설화는 3년 전에 죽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홍매뿐입니다. 그리고 홍매는 누구의 것도 아닙니다.
안 돼. 나는
그리고 한 가지 더. 만약 대감께서 저를 해하려 하신다면 정판서 대감께 모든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감께서 3년 전 순진한 교수를 어떻게 망가뜨렸는지 장인어른께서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진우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나가 주십시오.
진우는 비틀거리며 방을 나갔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원했던 것을 영원히 가질 수 없다는 것을, 이제 자신은 홍매를 건드릴 수조차 없다는 것을. 홍매는 문이 닫히자 비녀를 집어들고 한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진짜 자유로워졌어.
그것은 무언가를 마침내 끝낸 사람의 해방의 미소였습니다. 그날 밤 이후 진우는 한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홍매를 잊지 못했습니다. 매일 밤 홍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장인어른 옆에 당당히 앉아있던 그녀의 모습이, 자유롭다고 말하던 그 표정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진우는 출세했습니다. 정이품까지 올라 누구나 부러워하는 자리에 앉았습니다. 하지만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생각했습니다.
내가 가진 이 모든 것이 한 여인을 짓밟고 얻은 것이다.
진우는 병이 들었습니다. 몸의 병이 아니라 마음의 병이었습니다.
더 괴로운 것은 정판서가 전주에 갈 때마다 홍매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위, 홍매가 또 새로운 곡을 연주하더군. 참으로 재주가 뛰어나.
진우는 그때마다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사이 홍매는 자유롭게 살았습니다. 그녀는 취월루를 전주에서 가장 품격 있는 곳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5년이 지났을 때 홍매는 조용히 취월루를 다른 이에게 넘겼습니다. 그녀는 전주의 작은 마을에 서당을 열었습니다. 가난한 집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며 조용히 살았습니다.
선생님, 이 글자가 뭐예요?
이건 자유라는 글자란다.
자유요?
그래, 자유. 아무에게도 얽매이지 않고 내 뜻대로 살 수 있는 것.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거란다.
어느 가을날 진우가 다시 전주를 찾았습니다. 그는 홍매가 서당을 연다는 소식을 듣고 그곳을 찾아갔습니다. 담장 너머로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설아는 여전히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예전과는 다른 평온함이 있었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며 웃는 그녀의 얼굴에는 더 이상 슬픔도 분노도 증오도 없었습니다. 진우는 그 모습을 한참 바라보다 돌아섰습니다. 한양으로 돌아가는 길, 진우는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나를 용서하지 않았다. 하지만 복수하지도 않았다. 그저 자신의 삶을 살았을 뿐이다. 그리고 그것이 가장 무서운 것이었다.
진우는 평생 홍매를 소유하려 했지만 결국 그녀는 자유로웠고 자신만 죄책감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나를 벌하지 않았다. 나 스스로 나를 벌하고 있을 뿐이다.
그리고 그는 죽을 때까지 단 하루도 평온한 날이 없었습니다. 반면 설아는 평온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녀는 다시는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에서 새로운 의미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유로웠습니다. 어느 봄날 제자 중 한 아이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행복하세요?
설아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습니다.
그래, 행복하단다. 내가 선택한 삶을 살고 있으니까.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이런 깊이 있는 조선시대 이야기가 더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